미니언에 스턴을 써놓고 몇 초 안에 죽으면은 굳이 막타를 먹지 않아도 씨에스가 들어와요. 들어오죠? 네, 레넥톤은 열매로도 분노 수급이 가능해요. 스턴을 넣었을 때 모션이 너무 길어가지고 자기 자신도 자리에 멈춰있죠. 그 시간 동안 티아멧이 있다면 티아멧 딜을 우겨 넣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궁으로는 매우 빠르게 스턴 모션 캔슬이 가능합니다. 티아멧과 궁이 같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빠르게 딜을 우겨 넣을 수 있죠. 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요. 아, 여기서 당연히 기본적인 거 평 더블유 하면은 직공 바로 터지죠. 강화 더블유는 한방에 터지고요. 네, 쇼진 용의각성 효과도 더블유로 받을 수 있죠. 그래가지고 쇼진이 있으면은 강화 더블유를 한타 때 여러 번 돌릴 수 있죠. 아, 참고로 분노의 유지시간은 십이 초입니다. 십이 초가 지나면 빠른 속도로 줄어들어요. 미리 분노를 채우고 싶을 때 혹은 쌓아놓은 분노를 잃지 않기 위해 궁을 미리 쓰기도 하죠. 궁이 지속될 동안은 분노가 차고요. 이럴 경우에는 궁이 끝나고 나서 다시 십이 초입니다.